어젯밤요, 서울 반포대교 인근 한강에서 운항 중이던 요트 화재가 발생을 했습니다. 굉장히 큰 폭발도 있었죠.
네, 그렇습니다.
네.
어젯밤 8시 45분경에 관련 화재가 발생을 한 건데요.
예.
이때 더위를 식히러 한강공원에 나왔던 시민들에 따르면 폭발 소리와 함께 요트에 불이 났다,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.
예.
불이 난 요트에 6명이 타고 있었고요. 폭발음이 들린 뒤에 탑승객 6명 모두 물로 뛰어들었다고 합니다. 당시 근처에 있던 배가 빠르게 구조에 나서면서 탑승객들은 모두 무사히 대피한 것으로 전해졌는데 경상을 입고 이 6명 병원으로 옮겨졌고요.
네.
요트는 불이 붙은 지 30분 만에 그대로 물 아래로 가라앉았습니다.
예.
이 불이 난 요트, 인근 민간 업체에서 운영하던 선박이었던 것으로 전해집니다.
예. 그런데 왜 저런, 지금 폭발 계속 장면 나오고 있는데 왜 저런 일이 벌어진 겁니까? 이유가 있습니까?
일단 정확한 원인이 아직 규명된 건 아닙니다.
네.
일단 소방당국이 요트 연료용 기름 탓에 물 위에서도 불이 붙었다, 불이 커졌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시민들에 따르면 폭발음까지 들렸다고 했잖아요.
맞아요.
이 신고 내용 등을 토대로 지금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. 서울시가 당초에 오늘 오전에 요트를 물 밖으로 꺼내낼 계획이었어요. 그런데 아무래도 주말이다 보니까 장비 업체를 선정하는데 어려움을 겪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그래서 인양 작업은 주말 이후가 될 전망입니다.
예.
이와 함께 지금 불이 난 요트에서 기름이 유출될 가능성 역시 배제할 수 없기 때문에 그것에 대비해서 사고 지점 주변 순찰하고 있고요.
예.
기름 확산 방지 작업도 진행할 예정인 것으로 전해집니다.
알겠습니다.